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우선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암 환자분들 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그리고 오늘 제가 어떤 이야기 할 거냐면요. 암이 발생되는 원리, 전이암이 발생되는 원리에 아마도 만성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우리 몸의 염증이라는 게 큰 관여를 하고 있을 거다. 그래서 우리가 염증을 낮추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해왔잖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얘기할 거는 급성염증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내 몸에 암이 어떤 만성적인 상황 때문에 생겼어요. 그래서 치료를 받거나 뭐 어떤 과정이 있는데, 만성염증 말고 급성, 갑자기 일어나는 급성염증, 급성염증이 내 몸에 만약 일어나면 그게 내 암에 영향을 어떻게 미칠 것 같은가요? 당연히 염증에 대한 시그널은 거의 비슷해요. 만약 여러분들이 췌장암 아니면 유방암, 간암이라든지 이런 암을 가지고 지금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만약에 어딘가 골절이 일어났어요. 가다 넘어져서 팔이 부러졌다든지 아니면 다리가 부러졌다든지 아니면 어디에 세게 부딪혀서 피부가 크게 상처가 났다든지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런 급성 염증이 일어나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암 자체를 성장시키는 큰 시그널을 같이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게 무엇이냐면, 지금 특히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 또는 지금 막 치료가 끝난 분들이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게 골절상이에요. 넘어지거나 해서 다리나 팔이나 이런 데 뼈가 부러지는 거, 그 다음에 어딘가 큰 상처 나서 꼬매고 멍드는 거, 이런 몸에 상처가 나는 급성적인 염증이 내가 가지고 있는 암을 키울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그 염증 시그널이라는 건 항상 암을 키우는 시그널인데 급성적으로 크게 일어나는 그 염증 시그널이 바로 골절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육십 넘으신 어르신들 특히 많이 말씀드려요. 넘어지면 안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길 다니실 때 조심하시고 주머니에 손 넣고 다니지 마시고요. 손 빼고 장갑 끼고 이렇게 걸어 다니시라고. 그 다음에 조금 몸이 불편하신 분들 계시면 창피하지 마시고 꼭 지팡이 하고 다니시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넘어져서 일어나는 일의 파급 효과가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암의 만성적인 어떤 염증에 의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급성적인 염증, 급성 염증에서 가장 큰 거 골절상, 이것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암을 키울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암 치료하는데 어딘가 넘어지거나 다치면 안 되세요. 그래서 몸을 항상 조심히 하고 다니셔야 되고, 특히 어떤 분들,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 내 몸에 암이 있는 분들, 또는 막 수술이나 항암 막 끝난 분들 있죠. 그래서 잔존암, 미세 잔존암이 재발할 가능성이 큰 그 시기를 가지고 있는 그분들, 그분들 특히 몸을 좀 조심하시고 급성염증이 몸에 일어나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화이팅!